안녕하세요.
와, 아우. 안녕하세요. LICC 연예입니다. 여러분, 보이세요? 제 뒤에는 각국 400여 개 기업이 모인 국제 전시구역입니다. 중국, 한국, 일본, 독일 등 나라의 최첨단 노인 복지 기술이 전시 중이라고 하는데요. 오늘 MZ 기사의 시선을 따라 실버테크의 모든 것을 깨작깨작 파헤치러 고! 여러분, AI가 제 건강을 체크해준다고 해요.
这个就是我们分析的结果。
一搭上你的脉，哎，我都怀疑你是不是偷偷藏了个小马达。
80세 미리 체험. <laughs> 우와, 起来吗？
嗯，对，
우와.
哎，然后，对，这边就转移到，哎，你想去。
우와. 여러분, 방금 제가 80세를 미리 체험을 해봤는데요. AI가 건강검진도 해주고 진료까지 해준다고 해요. 정말 너무 편하지 않나요? 你好，这个养生操能介绍一下吗？
你好，欢迎。啊，可以，这是我们的那个负氧离子养生操，很舒服，然后呼吸很畅通，可以抗衰老。
哦，啊，试一下吗？
啊，可以，你先欢迎。
可以，谢谢。<laughs> 好的。哇，瞬间年轻10岁的感觉。 너무 시원한데요? 부모님한테 사드리고 싶은 꿀템. 여러분, 제가 한 입 마시고 미리 노화 방지 해볼게요. 여러분, 이게 보조 배터리로 충전이 되면서 여기가 이렇게 뜨거워지는 조끼인데요. 몸에 습기, 한기 다 빼준다고 해요. 와.
와, 여러분, 제가 방금 한 바퀴 체험을 마쳤거든요. 정말 신기한 게 투성이라 지금 거의 반나절 동안 정신없이 돌아다녔어요. 오늘 이렇게 체험을 하면서 느낀 점이라면 이런 실버테크는 단순한 편의를 넘어 모든 세대가 함께 누리는 존엄한 노후의 약속입니다. 그럼 오늘의 vlog는 여기서.